그 깜짝 선언으로 우리 그 도정질의가 어떻게 보면 다 파묻혀 버린 것 같습니다. 그 이제 내년 이제 불출마 선언을 어제 말씀하셨는데 대권과 관련돼서 대권 도전 의지를 밝히신 걸로 이렇게 언론에서도 지금 나오고 계시는데 조금 궁금한 게 한 가지 있어서 그 대권과 관련해서 한번 여쭙겠습니다. 그 지금 불출마를 말씀하셨는데 이 12월 9일, 11월 9일 날 지금 대권 도전을 이제 진행하시면은 이제 11월 9일 날 아마 우리 국민의힘 후보자가 이제 확정이 되는 정치 일정 아니겠습니까?
예, 3월 9일이니까 11월 9일이면 120일 전일 겁니다.
예.
11월 9일의 의미는 이 국민의힘이 그때까지 그 후보를 선출하도록 당내 일정입니다.
네. 11월 9일 정도 아마 이제 후보자가 확정이 되면은 12월 9일 날 아마 그 후보 뭡니까 자치단체장인 경우는 이제 사직을 해야 되죠. 12월 9일까지 사직한 것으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예,
12월 9일 아마 그럴 겁니다. 120일 전이 그게 90일 전일지 120, 예, 90일 전일 겁니다.
예.
예.
저는 이게 좀 아마 잘 내부적으로 잘 검토하셔서 지사께서 발표를 하신 걸로 생각합니다만은 법률을 좀 몇 가지 살펴보니까 자치단체장의 신분이 상당히 그 제약되는 게 많더라고요. 그 선거법 9조에 보면은 공무원의 정치적 중립 의무가 있고, 그 다음에 60조에 선거운동을 할 수 없는 자, 85조 지위를 이용한 선거운동이 이제 금지돼 있고, 86조 자치단체 행위 제한을 그대로 계속 적용을 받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결국 대선 후보가 되시려면은 아마 이게 올인을 하고 이거에 전념을 해야 아마 그 우리 야권의 대권 후보로서 될 수 있으리라 생각하는데, 현재 그 자치단체의 지위를 가지고서 해나가는데 상당히 한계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지금 우리 도민들이 생각하는 거는 아마 그 사퇴 부분에 대해서 우리 도정의 공백도 없고, 그다음에 책임 있는 책임 어떤 권한 대행을 해서 이렇게 해나가는 게 좀 어떻게 보면 바람직하기도 하고 또 그런 거에 대해서 궁금증도 많지 않은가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제 사퇴와 관련해 갖고 사퇴 시기와 관련해 갖고는 뭐 특별한 말씀이 아직 생각이 없으시다 그러는데, 혹시 뭐 좀 더 이 부분에 대해서 사퇴 시기와 관련해서 생각하시고 계시는 일정은 없으신가요?
예, 의원님께서 뭐 궁금해하시는 건 알겠습니다만은 그 여러 가지 책임 문제도 있고 또 제가 현재 맡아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다가오는 대통령 선거 그리고 그를 위한 당내 경선 때문에 여러 가지 상황이나 여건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 때문에 여러 가지를 조심스럽게 검토하고 고민하는 건 사실입니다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적절한 그리고 필요한 때가 그리고 그게 만약에 그 밝혀야 되는 상황이 있으면은 정직하고 제가 명명백백하게 말씀드릴 거고요.
예.
현재 어저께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궁금하고 좀 헷갈려 하시는 게 있어가지고 최소한의 제가 그 기초적인 것만 그 말씀을 드리면 우선 그 자치단체장은 대선 후보로 선출이 돼서 본선에 출마하려면 90일 전에 사퇴를 해야 되기 때문에 12월 9일까지는 자치단체장을 유지하더라도 아무 문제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본선 선거운동은 그만두고 해야 되니까 그때는 그만둬야 될 거고요.
예.
대신 경선에 대해서는 우리 선관위가 자치단체장의 신분을 갖고 있더라도 경선에서 허용되는 선거운동은 할 수 있도록 돼 있는데 그 차이는 뭐냐면 7월부터
제가 질의할 게 많아서 좀 짧게 간단하게 좀 말씀해 주십시오. 예.
그럼 왜 질문하셨습니까?
<laughs> 예.
아유, 예, 말씀하십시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직은 그 구체적인 일정이라든지 또 현직을 유지하면서 충분히 진행해 나갈 수 있으리라 그렇게 보고요.
말씀드리는 것은 자치단체장을 12월 9일 그것도 본선 후보로 선출되기 전에는 그만둬야 된다라는 법적인 제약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저는 우리 원희룡 지사께서는 충분히 야권의 대선 후보로서 될 자격이 있고 그럴 만한 능력도 있고 또 저희들도 어떻게 보면 같은 정당을 따라서 제주인으로서 우리 지역의 정치적인 어떤 인물들이 커나가는 걸 아마 바라는 도민들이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뭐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고요. 단지 우리 제주도정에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던 또는 해결되고 있는 여러 지역 현안들이 좀 이게 어떤 애인되게 생기거나 뭐 유야무야되거나 이렇게 하지 말고 그 여러 갈등 현안들이라든지 또 우리 지역 현안들이 좀 해결이 됐으면 좋겠거든요.